아이디가 배철이네, 배철. 육십이 레벨. 어... 악세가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만만이 안녕하세요. 만만이 방송을 본지가 오 년이 돼가는 팬입니다. 만만이 방송으로 리니지를 접해 생애 처음 리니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작한 지 오 일 정도 되었네요. 처음에는 무과금으로 시작해야지 했던 리니지. 하지만 하이네에서 영변으로 빠르게 활을 땡기고 있는 유저들을 보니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하던 과금이 어느덧 이백만 원이 넘었네요. 장비 세팅은 만만이 방송 보면서 어깨너머로 배워서 맞췄습니다. 말이 길었네요. 영변 가고 싶습니다. 최상급 변신 뽑기팩, 최상급 마법인형 뽑기팩 두 개씩 준비했습니다. 영인보다 영변이 중요합니다. 등대에 가서 혼을 담아서 뽑아주세요. 영변이 나온다면 별풍선 천 개를 선물하겠습니다. 영인이 나온다면 백 개 선물할게요. 참고로 재물은 오늘 아침에 제 자동차 사고가 나서 자동차 재물을 바쳤습니다. 꼭 좀 뽑아주시고, 아침에 자동차 사고 나서 자기 자동차 재물을 바쳤다고. 이런 열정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어, 많이 해먹 횡다하고 문자 끝에 해먹었네요. 그래요. 좋습니다. 일단은 두 개 다 칠하려면은 한 견적 한 사오십 나오겠네요. 네, 수고하셨고요. 제네시스 쓱 긁어먹었네. 와, 아직까지는 본주님이 개돼지가 아닌 거예요. 제네시스 타면서 캐릭을 이렇게 키우는 거 보면은 그냥 리니지 하는 그냥 게임하는 사람이고, 그 반대로 해야 돼요. 게임에서는 전설이라도 진주 먹고 팡팡 돈 쓰면서 현실은 그냥 거지여야 돼. 편의점 가서 상황김밥에 팩소주 먹으면서 게임에 백만 원 쓰고 존나 배고파가지고 어, 한 이틀 굶어서 그때서야 라면 하나 먹는 그런 나인이 돼야 돼. 그게 개돼지거든. 본주님이 아직 게임한 지 오 일밖에 안 됐다고 하니까 아직 뭐 개돼지 되려면은 게임한 지 원래 무과금으로 게임하려고 했지만 게임하다 보니 벌써 이백을 썼다. 미치는 거. 이제 시작이야. 어, 보니까 이제 형님 여자친구분도 굉장히 이쁘시네. 카톡 부사. 근데 저게 나중에 되면 이제 카톡 부사가 전설로 바뀌어. 어, 전설로. 아니면 혈맹 군주나 어, 그런 걸로. 자, 어쨌든 간에 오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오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마법 인형부터 해보겠습니다. 어떤 분은 이 개돼지 패키지에 영, 영, 영웅 나오니까 인스타에 올렸더라고. 어, <laughs> 나한테 뜨더라고. 누가 나랑 팔로우한 사람인데 아싸 하면서 올렸더라고. 이렇게 이거 찍어가지고 패키지에 나왔다고. 그래서 내가 깔끔하게 좋아요 하트를 눌러드렸습니다. 자, 인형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본주님. 자, 좋습니다. 색깔 좋아요. 자, 백발견! 본주님 축하!
야, 게임한 지 오 일 된 사람에게, 리니지를 잘 모르시는 분에게, 아직 이해가 안 된 사람에게, 초보에게 아직 족쇄를 채웠습니다.
사이 꿀늑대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미끼를 풀었네요. 본주님, 재물 쓴 게 오늘 제네시스 재물 쓴 게 확실히 먹힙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저 차는 전설 변신으로 바뀌는데 우리 엔씨의 스토리.
백엔주님 별풍
야, 뱀파가 한 번에 나오면 근데 확실히 요정인데 나쁘지 않아요. 요정도 어차피 피 빨아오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냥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중에 또 어, 다른 거 키울 수도 있기 때문에 느낌 좋아요. 중요한 거는 변신까지 나와주면 본주님 오늘 완전 신분 상승이야. 게임한 지 오 일밖에 안 됐고 지금 하이네 사냥할 때 보면은 옆 사람이 영변이 사냥 효율이 너무 좋아서 이게 그러니까 이게 미치는 거거든. 참 게임 잘 만들었어요.
마디그주네님 별
자, 이제 메인 이벤트 변신부터 갑니다. 그 사람 보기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다른 사람하고 이제 비교가 들어가면은 이제 아 미쳐버리는 거야. 에, 환장해버려 진짜. 갖고 싶어가지고. 그 맘 알지 나도. 전설하고도 싸워보면은, 그리고 특히 또 막피한테 죽어보면은 더 족같아. 야야 좋다. 밑에 거이 밑에 거이 밑에 거이. 설마 전설? 와! 전설인 줄 알았네. 일단은 본전입니다. 본전. 전설 나오면 진짜 이 사람 아툰 나오면은 재뽑기를 하는 게 낫지. 지금 뭐 재뽑이 문제냐. 자, 니스 한번 하죠. 니스 한번 하고 돌리겠습니다. 야! 와! 넘어가는 꼬라지 마라. 자, 마지막인데요. 변신이 더 나오는데 본주님은 지금 인형보다 변신을 더 중요시하는데 아 아쉽네요. 예? 본주님 중요한 거는요, 이분이 이제 육십인데 벌써 이백만 원 썼고 막 배지까지 참가 보면은 이분 돈 많이 쓸 사람들이거든. 이런 분들 남하고 비교하면 이제 다 뽑아야 돼. 변신 뽑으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지금 장비도 멀었어. 예, 악세, 장비, 뭐 변신 하나, 변신 하나, 그리고 인형, 뭐 컬, 인형이 떠도 기분이 안 좋다고?
씨제이프거스 삼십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인형이 떠도 기분이 안 좋네요.
아, 본주님이요? 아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받아들이기 나름이야. 네? 이거 뽑으려면요, 지금 현재 시세로, 현재 시세로 요거를 한 삼백만 원어치, 이걸 한 삼백만 원어치 눌러야 돼. 그 나올까 말까고 나오더라도 교체해야 돼. 이래서 이게 금수저들은 안 돼. 배고픔을 몰라. 뱀파가 그냥 쉽게 얻어지니까 지금 모르는 거야 본주님은 지금. 그러니까 이게 뱀파가 진짜 나오기 진짜 힘든 거예요 본주님. 기분 좋으셔야 돼 이거는. 예. 이거는 그냥 확정 눌러서 쓰시면 되고, 변신을 하시려고 개돼지 패키지 사시는 거예요, 이거를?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천이백 다이아 상급 변신 뽑기 십일 회 돌려주세요.
아, 이걸 돌린다고요? 상급 변신 뽑기를요? 이거를 돌릴 필요가 있습니까? 아, 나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이거 돌려가지고 나올 가능성 없어요, 이거는. 아, 이렇게 쓰다가 돈 금방, 형님 지금 이백 썼죠? 이렇게 쓰면 이천 금방 써요. 내가 내 주, 내 손에 이백, 이천이 있어서 이천 쓰는 게 아니라 막 쓰다 보면은 돈이 그냥 어, 어마무시해버려. 딱 돌릴 때 한 번 돌리세요. 깨작 깨작 무슨. 웬만하면은 그냥 만족하고 게임을 하시기 바랍니다. 리니지 끝 없어요. 심지어 오십억 넘게 쓰신 분도 끝이 없어요. 예, 풀 세트이 아닙니다. 만족을 못하고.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이분 리니지 한 지가 오 일밖에 안 되신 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아까 뱀파를 뽑아드렸는데 아직 확정 안 했고, 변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변신 한 번만 더 해달라고 합니다. 아, 그분 결국은 또 샀습니다. 리니지 한지 오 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백만 원 과금하신 분. 네, 아까 삼십 분 전에 맡겼던 분인데, 왜냐하면 앞에서 뱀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분은 여기에서 기대를 거는 겁니다. 지금 뱀파가 나올 줄 몰랐거든요. 이분도 뱀파 나와도 별로 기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분 변신이 중요하다고. 일단 오 일에 이백 쓴 거면은 이제 금방이에요. 천만 원, 천, 이천 이제 뭐 금방 쓰는 거야. 게임할 때 중요한 거는 좀 만족하고 게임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끝이 없으니까 리니지가 또 풀 세트이란 게 없기 때문에 끝판왕이. 경비병만 나와도, 경비 하나만 나와도, 진짜 헬바이만 나와도, 아니면은 돈을 정해놔야 돼. 변신 뽑기 할 때 딱 이백만 원만 써보고 그 다음은 절대 안 써야겠다 하고 말아야 돼. 그러면 딱 안 나오면 접던가 아니면 그냥 쓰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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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본전이네요. 확실히 여기에서 나온다는 거는 진짜 운 좋아야 돼요. 진짜. 근데 엔씨도 영업하려면은 이런 친구들한테, 이런 분들한테 변신 줘야 돼. 이분은 천, 이천 더 쓸 사람이야. 아니 제네시스 팔 사람이야. 이런 분들 주면은 진짜 진득끈 할 사람이야. 이제야 게임 막 재미 붙일 때거든. 그래서 한 칠십오 찍고 좀 한 이천 썼는데 또 막피한테 털리지. 바로 전설 갈 사람이야 이 사람. 오! 어, 바로 전설 갈 사람이거든 이 사람. 일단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한 마리만 있으면 됩니다 본주님. 한 마리만. 본주님 이제 정신 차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본주님 감사합니다. 더 이상 과금 안, 하... 안 한다고. 아이고, 여기서 하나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본주님 아직 안 끝났어요. 그렇지, 끝났네요. 끝났어. 자, 제발. 예, 본주님 끝났어요. 본주님 금방 그 십만 원 그 하수구에 버렸네요. 좋은 경험 감사하고요. 이 계기로 이제 리니지에 돈을 쓰지 말고 게임을 하시기 바랍니다. 본주님, 아 근데 한 마리만 있으면 도전이긴 한데, 한 마리만 있으면 이게 도전이긴 한데 이거 뭐 마일리지도 없나? 이게 미치거든. 한 마리만.
어, 꺼지라고 하네요. 알겠습니다. 본주님 끝난 거죠? 아, 가, 아 끝났다고요? 아, 끝난 거라고 하네요. 아, 선택 잘한 거고 안 한 게 나아. 근데 거기 패키지에 아크 패키지라고 있긴 있어요. 희귀 하나 주는데 그거 한번 돌려볼 만해. 근데 어, 마지막 과금으로 마지막으로 딱 그거 해가지고 돌려가지고 안 나오면 말고 어 진짜 마지막으로 그거는 돌, 그건 해볼만 하지. 왜냐면 한 마리 남았으니까. 아, 본주님 그거 얼마냐고요? 어, 본주님이 살 생각이 어, 어 산다고 하네요. 아, 충전한다고요? 아, 충전한다고요? 아하, 충전한다고 하네요. 야, 아, 잠깐만 본주님, 중요한 거는 아크가 있어야 돼요. 아크 없죠? 병고 없다니까. 아크가 없죠? 아, 병고 아까 만 개인가 이만 개 있었어. 오만 개 있어야 하나인데 병코가 없어 지금. 이만 개 있었어. 이만 개. 병코 이만, 아, 만 개. 어? 아, 만 칠천 개네. 본주님 샀다고요? 금방 샀어요? 눈 돌아서? 뭘 샀어요, 본주님? 어? 어, 이, 어? 이만 개? 뭐, 만 삼천 개, 만 삼천 개만 있으면 돼요. 예. 아, 금방 샀어요? 아, 본주님 사가지고 깠는데, 뭐 나왔어요? 드워프 궁수 나왔다고요? 아, 이거 나왔어요. 아, 아, 또 십만 원 하수게 벌었네. 아, 이게 아니라 지금, 어, 병코. 형님, 그 사람들이 이왕 쓸 거면은, 아, 이게 있네. 형님, 이걸로, 본주님, 가능하겠는데? 한 개 사보고 이만 개 터지면 바로거든. 코인 나오면은, 본주님, 요거 하나 사보고 이만 개 터지면은 아크 없어.
레전드 가자.
저기서 하면은 아크 사면 되잖아. 여기에서 코인이 이만 개 터져야 돼. 삼, 이, 일. 어? 십만! 야, 이 씨! 십, 야, 보조님! 십만 개? 십만 개, 십만 개. 그거 어디 십만 개? <laughs> 야, 십만 개. 야, 씨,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야, 십만 아꼈어. 나 십만 아꼈다. 그냥 만들면 돼, 아크. 에, 그냥 만들면 됩니다. 그냥 십만 원 벌었어요, 지금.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아, 야, 아크가 없는데 두 마리 만들면 중보가 아니야, 이 돌대가리 새끼야.
본주님 좋고 만만 유튜브 각 나오자.
어? 대가리는 무슨 모자 쓸 때만 쓰냐. 아, 그 스카우트로, 에? 두 마리 뭐 하고도 삼만 칠천 개 남아요, 형님. 어? 자, 본주님, 진짜 마른 오징어 즙 짜듯이 본주님이 돈 쓴 게 헛되지 않도록. 아, 등대 가서 하라고요? 아, 본주님 등대 가서 해달라고. 축순 없나요? 축순도 없고. 촐기 이분은 뭐 회의 같은 걸 안 쓰나 봐. 지정을 촐기를 안 했어요. 지정을. 이상하네요.
어디 왔다 갔다 할 일은 없어가지고 초기 안 샀습니다. 예. 아예 뭐 촐기 몸이 아예 없어요. 예, 회의도 안 배웠고 뭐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어요 이분. 모르시는 건가 설마? 일단 여기에서 본주님이 정말 고생했습니다. 게임 오 일차 이백십만 원 녹았습니다. 예. 아, 뭐 본주님 모른다고요? 그러면은 개새끼야! 촐기도 모르는 새끼가 이거 뽑으려고 염병을 해? 리니지를 좀 배우시기 바랍니다, 본주님. 예? 리니지 좀 배워서 하시기 바랍니다. 모르면 물어보면서 찾아보면서. 그러면 혈맹원들한테 혈맹 가입해서 혈원들한테 물어 물어서. 자, 본주님이 저를 믿으니까 알아서 해달라고. 자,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팅해드릴게요. 자, 이런 분들 나오기를. 아이씨분들, 아, 진짜 이런 분 한번 주세요 진짜. 열심히 할 사람이잖아. 딱 봐도 리니지 완전 빠졌어 지금. 초반이야. 오 일차야. 리니지 니자도 몰라. 초기도 몰라 이 사람. 갑니다! 버기야! 아, 이런 분 나와야 레전드인데. 아, 안 되네. 어이구, 그래도 본주님이 오늘 이십만 원 써서 올라간 건 없네요. 자, 그러면은 제가 본주님 요거 먹으면은 아들 없을 때는 일단 이거를 먹어. 이거를 한 다섯 개 먹고 사냥하다 보면 나와. 지정해 그냥. 지정하고 내려. 그러면 자동이잖아. 봐봐, 봐봐, 봐봐. 겁나 빠르지. 어. 그래도 사냥하다가 저거 나오면은 또 지정해. 겁나 오 빠르네요 하는데. 그렇지, 빠르지. 어, 빨라 빨라. 여기에 봐봐, 더 신기한 거. 뛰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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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버려. 돌아버리지. 어, 뛰어버려, 뛰어버려. 그러니까 이거를 아, 드슬만 뛰는 줄 알았다고? 봐봐, 사람은 배워야 돼. 드슬만 뛰는 거 아니야. 당신도 뛸 수 있어. 뛰는 건 다 자유야. 그 대신 요거는 늘 먹지 말고 진짜 열받고 스트레스 풀고 싶고 뭔가 빨리 바람을 맞고 싶을 때, 정말 기분 좋을 때나 정말 우울할 때, 그때 하나씩 먹어요. 오케이? 이해 갔습니까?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본주님.